자, 예순아홉 번째 테마 붕당정치의 변질로 가봅니다. 붕당정치가 변질됐다는 거죠. 황국정치로 바뀐다는 거야. 순서. 자, 황국정치 순서 볼까요? 경기갑, 경기갑 무정신 삼이자 나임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경기갑에 출마한 정신없는, 정신없는 삼이자가 나다 이렇게 하죠. 경기갑 무정신 삼이자가 나다. 경기갑에 출마한 정신없는 삼이자가 나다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순서 다 잡아놨죠. 이 순서 암기는 여러분 몫이야. 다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하나하나 특징 볼게요. 황국 정치에서는, 자, 황국 정치에서는 기본적으로 피해자, 피해를 받은 쪽으로 위주로 해서 외우게 되겠습니다. 자, 경신환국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신환국, 경학, 경학 복남이 서서 노소 이렇게 됐죠. 경학 복남이 서서 노소 일 차적으로 이렇게 외우시고요. 두 번째, 자, 경악스럽다, 경악스럽구나, 복남이가 서서 노라고 하네, 서서 계속 서서 노라고 그러네 이렇게 하고 일 차적으로 이렇게 외우고 좀 더 한 단계 더 발전해서 경악스럽다, 복남이가 허가를 해줬다, 허락해줬다, 복남이 윤허에서 복남이가 윤허를 해줬구나, 허락해줬구나, 서서 노라는데 이거죠. 서서 노소하고 윤허해줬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경학에서 경신환국, 그 다음에 원인은 유학사건과 삼복, 자, 삼복의 변이 있습니다. 그래서 남인들이 제거됐죠. 남인들이 제거됐는데 남인의 대표주자 윤휴와, 윤허다 그랬죠. 윤허에서 윤휴와 허적이 제거됐다 이렇게 하는 거죠. 서서노서에서 경신환국 이후로 서인은 노론과 소론으로 분열됐다. 그래서 경학, 복남이, 윤허, 서서노서 이렇게 해서 같이 외우시기 바랍니다. 서인의 분열 보겠습니다. 서인의 분열, 서인들이 분열했다 해서 서서노서에서 노론과 소론으로 분열했다 그랬죠. 숙종 때 노론과 소론으로 분열했어. 자, 봅시다. 노송은 절대 이희, 노송. 자, 오래된 소나무는, 오래된 소나무는 절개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편이야. 그 다음에 소유증 강화 실성 이렇게 되죠. 소유증 강화 실성에서 소유, 소유욕을 강화하면 실성하게 된다 이거죠. 소유욕을 강화하면 실성하게 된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노송은 절대 이에서 노론은 송시열 중심. 그 다음에 성리학을 절대시하죠. 그 다음에 대의명분을 중시했고, 대의명분을 중시했었고, 이, 이학통이었다 그죠. 소유증 실성 강화, 노노, 소유증 강화 실성한다 그랬죠. 그래서 소유증, 소론은 자, 윤증이고요. 강화학파를 형성했다 그랬습니다. 실리추구, 그 다음에 성혼학파, 성혼, 성혼학통을 이었다 그랬었죠. 같이 보시고요. 봅시다. 기사환국 들어갑니다. 기사환국 들어갑니다. 송시열 기사환국 때 봅시다. 기사환국 때, 자, 봅시다. 내용을 먼저 한번 보고 갈게요. 자, 숙종이 장희빈이 있죠. 장희빈. 장희빈 여러분 많이 아실까요? 숙종이 장희빈을 말 그대로 중전에 완치기를 원하시죠. 중전을, 자, 장희빈을 중전 만들겠다 하는 거 아니야. 우리 자, 노송, 우리 송시열 선생 절대 그만두고 볼 수 없겠죠. 그래서 송시열 선생 이때 돌아가십니다. 그래서 송시열 아웃 기사서 이렇게 나오죠. 송시열이 아웃됐거든.
송시열 아웃 기사서 이때 송시열이 돌아가셨어 해서 아웃 기사 돌아가셨다고 기사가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송시열 아웃 기사서 해서 송시열이 돌아가셨고 그 다음에 기사환국이라는 거죠. 그 다음에 서인들이 당했다는 거야. 서인들이 피해를 입었다 해서 송시열 아웃 기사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장희빈과 남인이 같이 연결됐습니다. 그래서 장희빈은 남인 소속이야. 남인 소속. 남인들과 연결됐다 보시면 돼. 그래서 장, 여기서 황국정치에서, 황국정치에서는 장희빈하고 남인하고 같이 연결시키면 됩니다. 그래서 장남 이렇게 오시면 돼요. 우리 장남, 큰아들 장남 이렇게 오시면 됩니다. 장희빈은 남인 쪽으로 연결. 갑술환국 보겠습니다. 갑술환국. 갑장 제거남 소집, 갑장. 갑장이 뭔지 알아요? 갑장. 나이가 같은 사람 보고 갑장이라 그래. 너랑 나랑 갑장이야. 그럼 너랑 나랑 나이가 같아. 동창이야. 이 소리거든. 그래서 갑장 제거남 소집에서 갑장을 제거했던 남자를 소집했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갑술환국 때, 갑술환국 때는 기본적으로 장씨, 희빈이 말 그대로 다시 희빈으로 가, 장희빈이 당시 말 그대로 <laughs> 장희빈이 다시 희빈으로 강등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장희빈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 다음에 제거남에서 남인이 제거가 되고요. 그 다음에 소론이 집권하게 됩니다. 소집에서 소론이 집권하게 됐다. 그래서 갑장 제거남 소집에서 갑술환국 장희, 장희빈과 장희빈도 제거되는 거죠. 실질적으로. 그 다음에 제거남에서 남인도 제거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소집에서 소론이 집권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무고의혹, 그러죠. 무고의혹에서 장희빈이 말 그대로 무고를 했었죠. 자, 장희빈이 신당을 차려가지고 민비를 저주했던 사실이 발각됐다 해서 소론, 소론들이 이때 장희빈 용서를 주장하다 타격을 입었다는 거잖아. 그렇죠. 그래서 무쏘타에서 우리 무쏘 자동차 아시죠? 무쏘타에서 무고의혹 때는 소론이 타격을 입었다 해서 무쏘타, 소론, 무고의혹 때 소론이 타격을 입었다 해서 무쏘타 해서 피해자 위주로 암기하라 그랬습니다. 신임사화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임사화에서 신임사화는 자, 신임 대리 묵고 노른 해서 신임 대리가 묵고 논다. 묵고, 야 이거 좀 묵어봐, 먹어봐, 묵어봐 이러잖아요. 그래서 신임 대리가 먹고 놀고 있어. 이 대리가 이제 갓 들어온 대리가 먹고 놀면 안 되겠죠. 그래서 신임 대리가 먹고 논다, 신임 대리 묵고 노른 이렇게 하는 겁니다. 신임사화에서 대리, 대리청정 문제였죠. 대리청정 문제. 자, 경종이 즉위했는데 당시에 세자였던 영조를 말 그대로 대리청정하자 이렇게 주장을 했던 거죠. 노론들이 해서 노론들이 대부분 다 축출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 묵호령의 고변 사건, 묵호령의 고변 사건이 원인이 되기도 한다 그랬죠. 그래서 신임 대리가 묵고 노론에서 신임사와 그 다음에 대리청정 문제, 묵호령의 고변 사건, 노론들이 피해를 입었다, 노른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음, 그래서 붕당정치, 황국정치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다 봤네요. 자, 기본적인 포인트만 암기하도록 합니다. 포인트, 포인트만 일단은 암기를 하셔야 돼. 이건 다 암기사항이야. 넘어갑니다.